눈도 항상 단정하게. 눈이 단정하면 마음도 단정하다 그랬어. 눈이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인다 그랬거든. 마음이 움직이면 몸도 움직인다 그랬단 말이야. 움직이지 말아라. 입으로 말을 많이 하지 말아라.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지, 예? 그게 껍데기요. 사실은 알맹이가 아니라. 그래서 옛날 큰 스님네들 말씀이 팔만대장경이 시심마오 팔만대장경이 무엇이냐? 아? 열완명성이니라. 저건 말이지 끓는 당구솥에 끓는 물 당구솥에 넣고 물을 펄펄펄펄 반솥쯤 끓이는데 거기다 종발을 하나 여놨다 이 말이야. 여놨는데 종발이 덩덩덩덩덩덩덩덩덩 하거든. 그렇잖아? 그게 팔만대장경 죽게리는 소리다 이거야. 예. 아무 시잘데없는 소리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왜 그러냐? 도화의 미증 소각구라. 아무리 입으로 불이라고 말해도 입이 뜨겁지는 않다 이거야. 예. 불 말해도 입이 뜨겁나? 그거 다 소용없다 이 말이야. 그림떡으로 배가 부르나? 그림 호랑이가 뭐 무슨 무섭나? 다 소용없다 이게야. 그렇기 때문에 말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이 많은 사람은 실속이 적다 이기라. 소문난 잔치가 뭐 먹을 거 없다고 한다 하듯이 소문이라는 것이 말 많다 이 말 아니에요 결국에. 예. 실속 없는 사람은 말로 한몫 해보고 치아프거든 그만. 뭐 설레발이 치고 무엇이 어떻고 뭐 좌우지고 뭐 휘딱지 <laughs> 아무것도 실속은 없다 이 말이야. 예. 움직이는 것도 그렇거든. 음식이 움직인다고 하는 것은 말이야, 다 변하는 것이라. 변하는 것은 말이야, 곧 그것은 생사법이거든. 그 생사법은 말이지 진여를 바로를 볼 수 있는 그 이치가 아니기 때문에 진리법이 아니다 이 말이야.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여의 자성, 진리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 말고 항상 앉아가지고 선정을 닦고 계행을 항상 지키고 많이 말을 많이 하고 많이 움직일 것 같으면 자연히 계행이 이제 부실하게 되고 그렇다 이 말이라.
그래서 이제 신불경동직 몸을 가벼이 움직이지 아니하면은 어지러운 것을 쉬고 정을 이룰 것이요. 식난선정이요. 식난성정이요. 어지러울 난, 쉴 식, 어지러운 걸 쉰단 말이야. 성정, 정력을 갖다가 성취하게 된다. 이 몸뚱이와 말이지 우리 번뇌망상이 마치 뭐와 같으냐 할 것 같으면 밑이 동그란 그릇과 같아. 밑이 동그란, 아주 밑이 동그란 그릇과 같아. 너무나 동그랗기 때문에 바람만 불어도 이 공기의 유동으로 말미암아서 이게 움직여. 이렇게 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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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언제든지 이게 움직이고 있어. 움직이고 있는데 그 안에 꾸정물이 있어가지고 이 꾸정물 찐지르기가 말이야. 예? 부흔이 항상 이게 뭐 가라앉을 새가 없다 이 말이야. 근데 요걸 갖다가 계행이라고 하는 말이지 밧줄로 가지고 꼭 묶어놓거든. 이렇게 꼭 묶어서 안 움직이도록 만든다 이 말이야. 계행으로서 꼭 안 움직이면 거기에 이제 안정이 되거든. 그게 정력이라, 선정이라. 예, 딱 안 움직이게 되면 정력을 성취하면 찌끄리기는 가라앉고 위에 맑은 물만이 딱 남는다 이 말이라. 맑은 물 남으면 하늘에 해가 확, 달이 환히 비치고 명경지수와 같이 말이야. 예? 모든 것이 명경처럼 환히, 그게 지혜라. 계정혜 삼학의 바로 그거요. 그런 이치와 같기 때문에 나불거리고 계속 죽게리고 망상을 피우고 자꾸 쏴댕기고 말이지 쫓아댕기고 그러면은, 예? 그게 말이야. 예? 계정혜를 성취할 수 있나? 어느 여가에. 안 된다 이 말이야. 구무다은직 전후성행이라 입으로 많은 말이 없이 한적은 어리석음을 구울려서 지혜를 이루라니라. 구무다은직 전후성행이라. 어리석음을 돌이켜서 지혜를 이루게 되나니. 실상은 이은이요 진리는 비동이라. 실다운 모양은 말을 떠난 것이요 진리는 동하는 것이 아니라. 근데 사실은 난도 과거 전생에 말이야, 이 강사 노릇을 하고 경을 많이 보고 그래가지고 이 죽거리는 업이, 이 말하는 업이 남보다 몇 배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내가. 부처님 경전도 전생에 내가 많이 봤기 때문에 금생에 부처님 경전 보는 데는 내가 하나도 어려운 게 없어.